안녕하세요. 제10차 4.15 총선 부정선거 규탄 블랙시위 안내입니다. 4.15 총선은 조작선거로서 부정선거입니다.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힘을 모아 잃어버린 주권을 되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일시 2020년 8월 1일 오후 6시에서 8시까지. 장소 수성유원지 수성호텔 앞 단톡방 대구 경북 블랙시위 부정선거 시민연대. 참가 자격 대한민국 국민. 안녕하세요. 제10차 4.15 총선 부정선거 규탄 블랙시위 안내입니다. 4.15 총선은 조작선거로서 부정선거입니다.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힘을 모아 잃어버린 주권을 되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일시 2020년 8월 1일 오후 6시에서 8시까지. 장소 수성유원지 수성호텔 앞 단톡방 대구 경북 블랙시위 부정선거 시민연대. 참가 자격 대한민국 국민. 안녕하세요. 제10차 4.15 총선 부정선거 규탄 블랙시위 안내입니다. 4.15 총선은 조작선거로서 부정선거입니다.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힘을 모아 잃어버린 주권을 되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일시 2020년 8월 1일 오후 6시에서 8시까지. 장소 수성유원지 수성호텔 앞 단톡방 대구 경북 블랙시위 부정선거 시민연대. 참가 자격 대한민국 국민.